Genesis. Long, long ago, God created the world. God made two great lights, the larger one to govern the day, and the smaller one to govern the night. He also made the stars.
런웨이 Gen4가 나온 거, Gen2에서 Gen3로 갔을 때도 굉장히 놀라웠었는데 Gen4가 나오면서 그 놀라움의 연속이다. AI 춘추 전국시대가 <laughs> 도래했다. 런웨이에 들어가시면은 generate video를 누르고 이미지를 다운받으면은 하면은 이제 uploading이 되고요. 여기서 Gen4랑 Gen4 터보 좋습니다. Gen4는 더 quality 있는 걸 만들어주는데 생성되는데 좀 느리고요. Gen4 터보는 좀 빠르게 생성이 됩니다. 터보가 잘 만들어질 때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성경을 펼치는 게 잘 나오게 되죠. 행성들이 이렇게 팍 튀어나오는 장면을 구성하고 싶어가지고 했는데 요거는 이렇게 성경은 올라가는데 행성은 그대로 있죠. 좀 아쉽고, 그래서 행성이 좀 돌았으면 좋을 것 같아서 여기서 아까 멈췄었는데 여기서 이 프레임을 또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use frame에서 input for video를 누르면은 이 비디오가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Sky rotate and turn이 약간 여기 위에 떠있는 공들이 돈다고 했더니 돌죠. 전 이게 되게 놀랍더라고요. 약간 부자연스러운 것도 있긴 한데 이 정도면 뭐 애니메이션으로는 괜찮은. 그래서 useframe을 잘 활용하면은 뭔가 어떤 장면을 계속 이어서 활용할 수가 있어요. 이 기술을 배우는 데는 지금 사용자 친화적으로 많이 바뀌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보다는 오랜 시간은 걸리지는 않습니다. 문제의식과 자기 가치관을 가지고서 콘텐츠를 자기가 만들고 나의 생활과 나의 life, 나의 삶을 통해서 그것들을 확대해 나가는 거, 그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